자, 음. 준비를 일단 하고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음. 어후. 길을 모르니까 이거 너가 해왜해 엑스미야, 소리 왜 이렇게 크지? 소리 좀 줄여야 겠는데요 우와, 뒤에 왔다, 어딘가 왔다, 왔다. 소리가 너무 큰데 아, 됐다. 우와, 란이나왜 아, 어, 이렇게 많아요? 잠깐만, 이거 어려운 거 같은데? 애들이 다 원숭이야. <목소리> 어, 어, 까봐. 어, 일단 맵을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오 내. 오 무서워요. 우와 여기 장난 아니네요. 맵잘 만들었다 이번에도. 아이 제가. 내가 게임 보자라 어디 도망가? 지금 우와 나 이런데 안에 들어가고 짜는데? 보자. 어나 잠깐 총을 사야 되는데. 없죠? 아까 그 자리로 다시 가야 될것 같아요. 무서워. 여기 정신병원, 에쉬우드 정신병원이 어디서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. 혹시 개발자들인가요? <laughs> 이거 좀 웃긴 것 같다. 뛰어내릴 수 있나? 오케이. 이렇게 시간이 되는 동안 조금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. 원래는 스킵을 할 수가 있어요. 근사하음산요 진짜 두근두근하네요. 벌써 총을 바꾸고 싶은데, 다음에는 좀 총알을 많이 먹어서 총을 총알, 새로운 총을 교체하겠어요 이번에 나온 총이 뭐 라이너 시스 I love it when they all bunch up. Oh s h like s h o t i n g them. 어디서 썼어? 야, 너 일로와. 있다. 내가 좀 문제거든. 우와. 나 진짜 아, 이거 킬이 안 되는데? 도망갈 수있 애들이 원숭이가 됐어요 이게 그림이라고 했으 그림 형제 그 동화랑 연결될 수 있을 줄 알았더니 그거 같지는 않네요 어, 그래도 이게 무한대라서 애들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게 웨이브가 4웨이브 마당과 버스가 나와요 once this would have taken me 되게 no <laughs> 엄청 커요. That's your plan. 이번에 나온 총이 어, 왜 건설 총없어 아, 어, 무서워. 이상한 소리 나요. 무서운 소리 나요. 이건가? 이거 아닌데. 경과 웬들거 아 몰라. 아 몰라 이거 사버렸어? 뭐 미쳤나 봐요 이거 왜 샀어? <laughs> 아 진짜 나 여기서 나가야 돼 무서워 너, 건물 안에서 못 싸워요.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건물 안에서 싸우면 안 돼요. 밖에서 싸워야 됩니다 무조건. 약혼 그래도조준 보정에서 제가 막 맞았다요. 원래 거기. 오 쉣. 꼈다. 으로 들어왔어. 아, 진짜. 일단 어딘가로 나가야겠죠길 어, 몰라. 부라몰 부르라고. 가지 뭐야, cause s y s t 왔다. 여기서 싸우면안 돼. I f o 지해와? 아, 이 어, 나는 와? 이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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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리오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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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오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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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인체 실험도 했었나 봅니다. 아, 이번에 새로 나온 총 뭐야? 분명히 건슬링거 총이 있었는데. We have killed ourselves with science. 아이 왜 없을까요? 분명히 있었던 걸로. 1 10 seconds. 유용으로 봐야 돼. 어우. In, 우와, 여기. 지켜야 된대요. 나 근데 이런 거 싫은데? 지키는 거 싫은데? 안 지켜야 되는데? 혼자서 못 지킬 텐데? 우와! <웃음> <웃음> 잠깐만. 얘들아, 나길좀 찾아다가. 아마 여기 있으면 애들이 엄청 올거요 초발랑 비의 1인자죠 제가. 아우, 이것들이. 아우. Oh, my God. 어, 얘네, 니이라처럼. <목소리> 아, 나 죽는 아니아 사회이 붙지 않는다. 뭐, 괜히 앞발이 한다고. are y o helping you somehow is this some sort of prank you're not this good 정말이 맞으면 되네 어딨어 초 surprising yay 마라코키 y a 아니, 나 새로운 총 못이서 사는 줄 모르겠네 I wish this still made me ill. I'm going to go to the p u s i n g t h e p o d i l l s e e i f I c a n g e t y o u r f i n g e r s s t u c k i n i t 전체. 전체로 보면 너무 오래 걸리 I'm going to go t 쉿, 왜 없죠? 나총 새로 사고 싶은데? Right well, 어떻게? 나가지? 여기 나가는 길 있나? Five. 지하로 내려온 것 같죠 저 어떻게 다 나가야 되나 이런 게있 엄마, 어마 어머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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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웃기다 귀스왜 이렇게 이쁘죠? 왜 밖으로 나왔잖아 오케이 bad warrior. What's t h 어디갔 애 들이 나올 텐데, 이러면, I 어, 아, 이스오랜비에봤어져있고너의 패턴 을 가지고, 너의 패턴 을 가지고, 너의 패턴 을가지너의패 가지고, 너의 패턴 을 가지고, 너의 패턴 을 가지고, 너의어턴을 가지고, 너의 패턴 을 가지고, 너의 패턴 을 가지고, 얘기 계속 하는데 어디 있는 걸까요 얘?